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2021년도도 이제 한 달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마지막 달 어떤 기사들이 우리를 또 기다리고 있는지 저랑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는요, 실손 의료보험에 대한 기사입니다. 네, 너무나 지겨울 정도로 많이 다뤘던 기사지만 이번 기사에서도 우리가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자, 실손의료보험 손보업계 쪽만 보게 되면요, 일단 1천만 원 이상 보험금을 지급받은 사람이 무려 76만 명이 넘고요. 그리고 5천만 원 초과 보험금을 지급받은 사람도 무려 9만 명이 넘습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2021년도 실손 의료보험으로 인한 적자를 3조 정도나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은 실손의료보험 여러 가지 구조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비급여 의료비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부분들이 과잉진료나 또는 의료 쇼핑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차 실손이 개정됐을 때 4차 실손 개정의 핵심 뭐였나요? 네, 당연히 그 기반에는 보험료 상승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이를 줄여야 되는 어떤 사명이 이제 이 개정에 담겨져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꼽자면 저는 바로 형평성 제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기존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은 사람과 보험금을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청구한 사람이 동일하게 또는 비슷하게 보험료가 올라간다라는 이러한 문제점을 결국 이번 개정에 담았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고해서 보험료 상승을 따로 가져가자라고 해서 4차 개정은 이런 방향으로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가 여기서 또 발생할 수 있냐면은, 자, 4차 실손으로 갈아타는 분들은 당연히 보험료가 부담스러운 분들이고요. 보험료가 가장 많이 올라간 실손보험은 우리가 1세대, 2세대 이렇게 나눈다라면 당연히 1세대 실손입니다. 그래서 1세대 실손을 가입한 분들이 보험료가 너무나 올라가니까 부담을 갖기 때문에 4차 실손으로 갈아탔는데, 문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수록 어떻게 된다? 예, 1세대 실손, 구실손을 가입한 분들의 부담이 점점 더 커질 수 있다. 결국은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점도 야기되고 있는 거고요.
이번 기사에서는 그 문제점을 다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실손 의료보험을 갈아태울 때, 우리가 컨설팅을 할 때 이런 부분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사를 갖고 와봤고요. 예, 두 번째 기사는 우리가 지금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무해지 저해지 보험에 제동을 건다. 지금 너무 과열 경쟁을 하고 있다. 지금 무해지 저해지 보험을 이렇게 팔면 어떻게 된다? 나중에 보험사가 재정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이는 결국 소비자로 그 부담이나 문제점들이 전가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외국에는 이미 이러한 사례를 경험한 회사가 있습니다. 예, 무해지 저해지 보험의 유지율을 잘못 산정해서 당연히 데이터가 없었겠죠. 기존 보험과 다른 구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손해율 잘못 산정해서 결국은 피해를 본 사례가 있고, 지금 대한민국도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결국은 이를 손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손보냐? 다 아시다시피 무해지 저해지 보험은 중도에, 즉 납입 완료를 하기 전에 납입 중에 해지하게 되면은 해지환급금이 적거나 없는 상품을 말합니다. 대신에 이러한 리스크를 고객이 갖는 대신에 보험료가 뭐 적게는 10%, 많게는 40%까지 저렴했던 거죠. 그래서 이 상품을 적극적으로 팔았는데 판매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자, 이 상품의 핵심은요, 이 부분입니다. 유지율입니다. 자, 유지율을 볼까요? 유지를 못한다. 유지에 대한, 즉 해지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 소비자들이 갖는 가장 큰 것은 뭘까요? 첫 번째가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이고요. 두 번째 해지환급금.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자, 문제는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해지를 결정할 때 해지환급금이 없거나 작으면 이 결정을 내리는데 분명히 큰 영향을 미친다. 즉 해지로 갈 확률이 떨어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제대로 요번에 반영을 해서 산출을 하자라고 해서 이번 제도가 상품이 이제 개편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10% 정도, 해지 환급률이 10%인 상품은 해지율을 0.1% 정도까지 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해지를 안 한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환급률에 따라서 해지율을 다르게 낮게 산정하라고 이제 지시가 내려온 거고요. 두 번째는 차등을 두는 거죠. 기간에 따라서. 당연히 초기에 보험료를 적게 납입했을 때보다 보험료를 많이 납입했을 때 해지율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기간에 따라서 해지율을 차등을 줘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라는 겁니다. 뭐 이렇게 되면 당연히 합리적인 규제가 도입이 되니까 재정건전성도 좋아질 거고요. 보험시장의 건전성도 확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알고 어떻게 개정되는지를 잘 이제 보고 이를 이제 또 영업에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저 또한 그렇죠. 많은 분들이 무해지 보험을 주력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해지나 저해지 보험을. 네, 세 번째 기사입니다. 자, 이게 건보에 대한 건강의료보험 중에 급여 부분에 대한 부분, 네, 의료비 부분에 대한 그 기사 내용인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조금 다른데 초점이 있는데, 일단 건보 의료비, 우리가 국민건강보험료 돈을 내지 않습니까? 우리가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습니까? 뭐 지역가입자건 근로소득자가 돼서 이제 직장가입자건 이 부분을 우리가 부담을 하는데, 이러한 건강보험 부분 말고요, 의료급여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의료급여 부분이 뭐냐? 이 부분은요, 저도 저소득자나 또는 소득이 아예 없는 이러한 일종 종에 해당하는 이러한 근로자들한테는 거의 무상으로 의료급여를 정부에서 사회보장제도로 제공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9조 정도 지출이 됐습니다. 9조 가까이 지출이 됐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 9조 원을 지급받은 사람 중에 50%가 넘게 65세 이상 인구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65세 이상의 노인분들 중에 50.3%가 이 의료급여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이 노인분들은 소득이 없거나 매우 적다란 얘기입니다. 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장기보험을 컨설팅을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바로 건강하지 못한 시기를 위해서 소득이 있을 때 미리 준비해 놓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의 은퇴 현실이 이렇다라는 거죠. 65세 이상의 노인들의 지금 재정 상태가 이 정도로 부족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미리미리 잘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뭐 예를 들자면 기초노령연금 같은 거 또는 이제 우리가 경로우대, 예, 경로우대가 지금 60인데 65세인데 70세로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제도가 굉장히 빡빡해질 수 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굉장히 위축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노인분들이 증가가 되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당연히 세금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늘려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과연 그게 얼마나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의료급여, 즉 사회보장제도로 보장해주고 있는 이 부분도 축소가 될 수도 있고 나중에 노인 인구가 많아지게 되면 분명히 재정적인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지금부터 이 은퇴 이후에 이러한 경제적 부담을요, 미리 잘 해소해내야 되는데 보장성 보험도 그 부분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시기는 돈이 없는 시기고, 돈이 없는 시기에는 보험료 납입이 어려운 시기고, 또 건강하지 못한 시기이기 때문에 보험 혜택이 굉장히 큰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컨설팅에 잘 반영을 해서 우리가 되도록이면 미리 돈이 있을 때 정말 보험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 기사는요, 돌봄, 간병에 대한 이야기인데, 대한민국은 지금 아시다시피 고령화하면 지금 너무 가속화되고 있죠. 엄청나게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고령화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어떤 문제로 이어질 수 있냐? 결국 간병과 돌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자, 고령화가 빨라지게 되면요, 그만큼 준비를 제대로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런 단어를 제가 이렇게 이제 던지긴 좀 불편하지만, 헬조선, 즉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자녀 하나 키우는 것도 힘들다, 집을 사는 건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자녀들을 아예 한 명만 낳거나 낳지 않는 그러한 가족들이 이제 구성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돌봄을 받고 간병을 받는 노인들은요, 누가 돌보냐면 50대에서 60대가 돌봅니다. 이런 현실인데, 그럼 이 세대는 누가 돌보냐? 돌볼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거의 없거나 한 명. 이 한 명의 자녀가 건강하게 오래 살다 보니까 두 명의 부모님을 모시는 건 사실상 굉장히 불편한 일이고 어려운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 자체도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결국 가족한테 기대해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고 자기 스스로 셀프 돌봄을 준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사에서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보장성 보험과 동일합니다. 정말 돈을 벌 때 미리 잘 준비해야 되는 거고, 정말 우리 자식들한테 쓰는 거 좀 줄이고 본인 노후를 정말 잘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과거처럼 자식에게 기대할 수도 없고, 앞서 말씀드린 세금 문제나 정부의 재정 문제 부담으로 인해서 과거처럼 좋은 그러한 혜택을 지속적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국민연금 제도에 대한 논란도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받는 사람이 많아지고 내는 사람이 적어지다 보니까, 물론 이 부분을 여러 가지 세금이나 이런 걸로 해결을 본다라고 하지만 핵심은 과거처럼 풍족하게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스스로 잘 준비해야 된다. 이러한 이제 내용들을 여기에 담아서 송출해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콕 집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MZ세대들에 대한 이제 보험 컨설팅 문제거든요. MZ세대, 밀레니얼 세대들, 젊은 세대들.
베이비 부머 세대의 자녀 세대들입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는 다시다시피 대한민국이 산업화를 겪을 때 수혜를 입은 세대들입니다. 대한민국의 부를 장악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풍족하게 살았습니다. 당연히 부모가 풍족하다 보니까 자녀들도 풍족하게 살았는데 그들이 사회생활을 했을 때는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헬조선이 벌어진 거죠. 어려운 경제 상황을 이제 맞이하고 굉장히 어려운 사회생활 그리고 경제활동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현실 중심적으로 바뀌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미래를 준비하는 보험에 대한 니즈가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만나자 그러면 대면에 대한 부담 싫다, 자료부터 보내라, 이런 식으로 대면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굉장히 까다롭게 구매를 하는 거죠. 물론 여기에 뭐 가성비, 가심비 이런 것들의 단어로 표현되는 그러한 이제 세일즈 마케팅이 이제 담겨져야지 이들을 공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즉 이들은 현생 중심이고 비대면을 선호하고 그리고 가심비를 중시한다. 그러면 보험은 어떻게 과연 팔 수 있을까? 일단 이런 MZ세대들한테 보험 팔 때 과도하게 많은 것을 판매하는 것보다는요, 저는 정말 필요한 거, 뭐 실손의료보험이라든가 운전자보험 또는 펫보험 같은 이러한 틈새 시장 또는 진짜 필수적인 상품들, 현실에 맞는 상품들을 먼저 제안을 해서 내 고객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추가 세일즈로 이어가는 방식이 저는 잘 먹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자료부터 주세요라고 하는 이 비대면을 선호하기 때문에 디지털로 대화를 하고 디지털로 자료를 주고받는 이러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습득해서 영업에 잘 활용할 수 있는 스킬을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가 제공을 할 때 여기에 좀 감정을 담는 거죠. 자, 감정을 담는다는 건 대기업 사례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자동차 내장재를 폐용품을 활용해서 만들었다거나 또는 명품을 판매할 때 우리는 절대 뭐 동물 보호를 해서 모피를 쓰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이러한 이제 MZ세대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제 세일즈로 연결되는 그런 사례가 있는데, 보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험은 이러한 이제 감정을 좀 담기보다는 저는 이제 curation이라고 해서 내가 제안을 할 때 뭐 무조건 저는 정말 제대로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저는 고객 입장에 컨설팅을 해드립니다라는 이러한 것들은 잘 와닿지 않는 거죠. 그래서 뭐 보장 분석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DNA 정보 같은 유전자 정보, 그리고 건강보험공단의 정보를 끌어와서 정말 당신에게 맞는 정말 필요한, 당신이 많이 걸릴 수 있는 그러한 질병 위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curation commerce라고 하는데, 고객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정말 가치 있는 세일즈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MZ세대들을 공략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앞으로 대한민국이나 전 세계나 주력 소비 세대들이 바로 이 MZ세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우리가 버리고 영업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분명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이들이 점점 점점 주력 소비 세대, 즉 나이가 증가함으로써 부가 가장 많은 시기가 되고 보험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시기가 되면 그때 이 사람들이 우리 보험 세일즈를 하는 데서도 주력 소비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공략하는 법들, 이들을 공략하는 다양한 스킬들, 마케팅 기술들을 우리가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공략을 하면 좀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기사를 일단 정리를 해보면, 실손의료보험, 결국 4세대 실손으로 갈아타는 사람들 때문에 손해율이 높은 1세대 실손이 더 손해율이 악화될 수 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컨설팅에 좀 반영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저해지 무해지 보험 결국은 재정 건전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이제 개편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좀 체크하면서 영업에 이제 활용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건보의료비 중에 사회보장제도격인 이제 급여 부분에 대해서 결국 대부분 65세 이상의 인구가 이 돈을 썼다. 즉 그들의 재정 상태는 굉장히 부족하다. 앞으로 이거는 더 악화될 수 있다. 그래서 미리 보장성 보험 준비를 잘해야 된다는 얘기고, 은퇴 준비도 똑같습니다. 결국은 나를 돌볼 사람들이 없다. 즉 나 스스로 케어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제대로 내 노후를 준비해야 된다. 이는 빠를수록 좋다. 계속적으로 고령화 속도는 가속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 말씀 드린 거고, 마지막으로 MZ세대들을 공략하는 방법, 즉 현생 중심이다라는 거, 디지털로 연결시키라는 거, 마지막으로 가심비를 잘 활용하라는 거, 즉 여기에선 제가 큐레이션 얘기를 했는데 이러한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방법들, 이렇게 한다라면 좀 더 MZ세대들을 잘 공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2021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떻게 보면 2021년 마지막 달을 잘 하신다라면 또 2022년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이번 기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